마브? 저 잘못 들은 것 같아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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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 <laughs> 아, 아, 빌도 방금 봤어. 아니요, 데바데 고인물 아니에요. 지금 피그 보고 놀란 거 못 보셨나요? 쟤는 심장소리 없어, 앉아다니면. 야야야야. 나이스, 나이스. 고맙다, 빌 할아버지. 어, 깜짝 놀랐네. 아니, 피그가 왜 나와? 야, 아직 앉아서 오는 거 봐. 이거 당해줄 것 같아, 내가? 안 당해줄 거야. <laughs> 어, 저기 스토커 붙었어. 딴 데 갔어. 환자 어딨냐? 그쵸. 야, 앉아있으면 오라 보이는 애도 옮겼나? 아니, 들키셨어요. 들켰다고. 와! <laughs> 미친! 누군가는 잡아야 하지만 여기 소리 난다. 이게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이게 뭐, 뭐 하는 거지? 내가 뭘 본 거지? 아, 나 레온이 불안한데? 너 도망가. 힐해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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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<laughs> 까비요. 내가 도망갈 줄 알고? 나는 대개발할 거야. 미안. 미안합니다. 여긴 안 되잖아요. 미안. 레오나, 다시 와. 짝집으로 튀어! 늑대인데, 쟤? 장판 쓰자. 지금 발전기 돌아가니까. 오케이, 이거 돌아, 돌렸어. 나이스. 오케이, 일 발. 장판 쓰는 거 맞았다. 열로 튀어. 근데 나는 칼치까지는 못 쓰겠는데?
얘 어디가? 불조심? 얘 지금 불각 재고 있거든? 깜상 서지 폭발이면은 한 자리가 넘치는데? 깜상이 아닌가 그러면? 하지만 연기... 사과해! 사과해! 뻥튀기 했잖아! 사과해! <laughs> 진짜 그게 최선인가요? 진짜 그게 최선이었어요? 해명해보세요 빨리. 없다 이제. 야야야, 킬러 온다, 킬러 온다. 뭐야, 멸종위기종이다. 삼각두인데? 우와, 삼각두 하는 사람이 있잖아. 한 번 더 쓰나? 안 쓴다. 오케이. 야, 쟤가 삼각, 에, 누구야, 누구야. 고패보다 더 안 나오는 애 아니야? 어, 죽었다. 호재? <laughs> 날 갖고 연습하지 말라고! <laughs> 왜 나로 연습하냐고! 떡볶이 안 맞을 거라고! 날 연습 상대로 쓰지 마라, 이 자식아! 지나갑니다. 실례합니다. 지소 호재랑 발자국 호재밖에 없... 야, 여기 텅텅 비었네? 죽었당. 응, 안 넘어. 환자가 없네요. 잡집으로 뛰어! 어쩔 수 없다. 일구. 어. 어머. 어머. 어떡해? <laughs> 여기로 오려나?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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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늦었어. 열받지?
쌍둥이는 여기서 약해. 창틀에서. 샬롯 켰다. 아, 나도 쌍둥이 해봐가지고 약점을 좀 알거든요? 빅터 켰다. 아, 이게 닿네? 사거리가, 사거리가 크다. 거기 안 좋아. 창틀에 있으면은 살인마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그래서 얘가 지금 샬롯을 끌고 온 거거든요, 지금? 빅터 혼자로는 이게 안 돼가지고? 이러면 아기 달고 있어야 돼. 발전기 돌아가기 직전이라 지금. 아니, 아니! 박살! 아씨, 박살이 안 났다. 아, 자가치료 해가지고, 아. 아, 떴는데. 그래도 돌아가요. 이건 예상 못했는데? 이건 변수인데요? 이건 좀... 여기 판자 싹 빠졌는데? 이걸 열로 올 생각을 하네? 진짜 든다. 아니야, 아기 달고 있고 쩔로 가자. 좀 늦게 빼. 위, 위치 들켰다. 미안. 절로 좀 갈게. 큰일 났다. 나 못 나가는데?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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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 못 나가! <laughs> 미리 됐어요, 됐어. 뭘 찾는데 숨을 곳 없음인가? <laughs> 쟤 멈칫한 거 봤어? 미친. 아니, 쟤 지나가다가 뭔가 이상해서 멈칫 이랬어. 안 돼, 안 돼. 저거 내 거야. 내 거야, 비켜. 나는 죽었어. 걸려주면 오히려 thank you예요.
<laughs> 아, 쳐다보지 말라고! 왜 쳐다보냐고! 와, 얘 시간 계산하는 거 봐. 와. 안 돼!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! 속상 안 당했다. 뭐야, 나 즉차할 거야? 왜? 저놈을 즉차하지, 왜? 야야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풀지마, 풀지마. 이 자식 일부러 푼다. 절대 몸부림을 쳐선 안 돼! 안 돼! 나쁜 놈아! 나쁜 놈아! <laughs> 나쁜 놈이야! 싫어! 안 일어날 거야. 안 돼! 안 돼! 안 돼! 나쁜 놈아, 나쁜 놈아! <laughs> 진짜 나빴어. 여기가 그거잖아. 와주지 않을까? 제발 종구님, 여기에요. <clears throat> 여기에요. <laughs> 연락 안 와? 안 와? 음. 아씨, 아, 타이밍 봐라, 이거? 아, 미치게 하네, 진짜 사람. <laughs> 진짜로. <laughs> 왜 나오자마자 나가는 건데? 진짜로! <laughs> 왜 세상에 나만 억까해요? 세상에 저만 억까해요. 바칠이야? 한 이쯤 하면은 맞을 듯? 어. 아잉! 아, 왜 안으로 안 들어오셔? 들어오셨어야지. 이거 맞으면 파로마에 오래, 아, 지금 십 초 되는 거구나. 방향 감각 상실한 건가? 난 언제쯤 파로마를 큰 집으로. 여기 판자 없어?
교착이 있나? 팽민이 거 묶였는데? 지금 큰 집으로 못 가게 막고 있거든요? 오케이. 아, 와. 이건 잘했다, 얘. 쩐다. 페이크 걸었네? 근데 솔큐는 뭐든 힘들어. 어쩔 수 없어. 뭘 봐. 안 나가. 왜? 파로마 아니라고. 아, 이때 파로마 꼈어야 됐는데, 그쵸? 나오라고? <laughs> 나와드렸습니다. <laughs> 아, 개구가 있었구나. 톱 소리가 났는데? 톱구다. 미친. <laughs> 미친.